mz세대가 겪는 가장 큰 괴로움은 왜 살아야 되는지를 모른다가 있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부모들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가 원하는 걸 해. 뭘 원하는지 모르겠다. 꼭 뭘 원해야 되냐. 그러니까 부모들은 내가 너를 위해서 내조할 준비가 돼 있어. 너는 우리만 믿고 공부만 해. 근데 뭘 원하는 거예요? 성공을 원하는데 성공도 아니에요. 돈이에요. 돈 좀 많이 벌어. 근데 이건 미친 거예요. 부모 세대 잘 살잖아요. 큰 아파트에 잘 살고 있는데 자식한테 또 그걸 원하는 게 가져서 괴롭고 그거를 자식한테 강요해서 자식들이 원하는 게 없는데 자꾸 무언가를 바라라고 원하라고 하고 성공하라고 하고 그걸 느껴. 사랑해서 그런 걸 느껴. 그렇지 않으면 인간이 아닌 것 같아. 왠지. 스마트폰에서 보면 이 정도 돼야 돼. 유튜버를 하면 100만이 돼야 되고 노래를 잘하려면 아이돌 정도 돼야 돼. 연습생으로 아웃되면 걔는 자기를 뭐라고 생각할까? 가치 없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렇게 만들었잖아요. 이미. 기본값을 만들어버렸잖아. 이걸 어떡할 거냐. 여기에서 이제 핵심은 무명 그 자체죠. 삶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는 것이 만들어내는 어마어마한 번뇌와 괴로움. 그걸 몸으로 겪고 마음으로 겪는 건데 이때 몸과 마음 하나인 거죠, 사실.